디자인 쪽에서 제일 레퍼런스가 많은 사이트가 여러분들 여러 개가 있지만은 심오하게 많은 데가 핀터레스트라고 있습니다. 들어보셨나요, 선생님들? 디자인 쪽에서는 되게 유명해요. 거기서 레퍼런스를 삼아 가지고요. 그거를 제미나이에다가 집어 던져서 거기서 이미지를 추출한 다음에 그걸로 미리캔버스로 갖고 와서 다시 만들고. 오, 듣기만 해도 어려울 수도 있고 <laughs> 쉬울 수도 있죠. 그래서 보통은 레퍼런스를 이렇게 삼는 방법, 최근에 AI로 디자인하는 방법에 대한 레퍼런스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2교시 하는 건 좀 어렵다 보니까 내가 좀 어려울 것 같으시면은 1교시 거를 좀 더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1교시 거는 제가 좀 속도를 내면서 할 수밖에 없어서, 왜냐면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은 제가 설명을 하고 한 번은 여러분들이 또 만드셔 보셔야 되기 때문에 속도가 좀 납니다. 그래서 2교시 게 너무 어려우시면은 1교시 걸 여러분들 따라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세요. 자, 잘 쉬셨죠? 자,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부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좀 무리다 싶으시면은 1부 거를 복습을 하시는 게 더 나으시고요. 요거는 영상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영상으로 보시면서 천천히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핀터레스트라는 사이트는요, 우리 디자인 레퍼런스 참조를 많이 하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여러분들, 네, 핀터레스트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다가 거기서 레퍼런스, 그러니까 참조를 찾을 거예요. 참조 찾은 다음에 GPT나 제미나이, 근데 이제 저는 주로 제미나이를 많이 쓰니까 제미나이로 하겠습니다. 예, 유료 쓰시는 분은 한 분밖에 안 계시죠. 그래서 어차피 한 번, 뭐 한 세네 번 정도는 상관없으니까 두 가지를 할 거예요. 그래서 구성 및 프롬프트 뽑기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첫 번째는 나노바나나 프로를 바로 뽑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미지만 뽑은 다음에 거기서 뭐 할 거냐? 글만 미리캔버스에서 넣어볼 겁니다. 자, 그러면은 1번부터 해보겠습니다. 1번부터 여기 놔드렸어요. 자, 톡방 여시고요. 아, 톡방이래. <laughs> 저기 요거 여시고 핀터레스트라고, 핀터레스트 굉장히 유명한 사이트입니다. 로그인 안 하셔도 돼요. 네, 예. 핀터레스트 찾으세요. 지금 하시는 거 선생님들 좀 힘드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어려우실 것 같으시면 영상으로 보시고 기존 거 연습하시는 게 더 나으세요. 자, 핀터레스트로 여러분들, 저는 이제 로그인이 돼서 그런데 로그인 이제 풀어볼게요. 아예. 아니, 여기 여러분들 이렇게 핀터레스트라고 나오셨죠? 네, 그러시면은 여기서 탐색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니, 여기요. 여기. 지금 제가 그 스샷 다 찍어드리는 이유가 한번 이따가 보시라는 거예요. 탐색 누르세요. 탐색 누르셨나요? 네. 그러시면은 여기서 검색이 가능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뭐 병오년 해볼게요. 병오년. 예, 잔뜩 떨어집니다. 그리고 사이트를 방문하게 되면은, 예, 이건 파는 이미지네요. 그쵸? 그리고 방문 안 하시고 그냥 요거만 눌러보셔도 돼요. 눌러보시면은 이건 어도비에서 파는 거래요. 예, 대부분 유료예요, 선생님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얘를 그대로 쓰면 무슨 일이 벌어진다? 예, 변호사 선생님들하고 행운의 편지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예, 그리고 요 말하는 대로 눌러보면은, 네, 요거는 캔바네, 캔바 거네요. 멍멍이 너무 이쁘다. <laughs> 자, 그래서 선생님들, 자, 핀터레스트에서, 자, 병오년으로 탐색 위에 누르시고 병오년, 혹은 이제 병오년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올해 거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요. 아니면은 2026년 연하장 이렇게 검색하셔도 됩니다. 검색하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일 심플한 걸로 해볼 겁니다. 자, 선생님들도 2026년 연하장으로 검색해 보세요. 자, 요거는 통일해 보겠습니다. 지금 처음은 통일할 거예요. 도안도 다 통일할 거예요. 자, 선생님들 요쪽에서 결과값은 다 비슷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결과값은 다 다르게 나올 거예요. 자, 요거 해보겠습니다. 제일 무난한데 선생님들 요거 보이시죠? 네, 요거 선생님들 사이트 방문 누르지 마시고 누르세요. 캔바 거네요. 그쵸? 자, 얘를 우리가 원래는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은 얘를 저장이 가능한데 그 저장은 파일로 저장되는 게 아니고요. 뭐냐면은 즐겨찾기로 저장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선생님들 창 하나 더 여시고 제미나이 여세요. 창 하나 여시고 제미나이 여세요. 자, 그러시면은 제가 이제 뭐 요런 거 요런 거 다 갖고 올 수 있어요. 요것도 멋있긴 한데 지금 혹시라도 좀 힘들까봐. 그러니까 개체가 너무 많으면은 AI가 힘들어해요, 좀. 자, 요거 여러분들 캡처해서 갖고 올 거예요. 자, 캡처 어떻게 한다라고 했죠? 윈도우 키 Shift S 이렇게 해서 갖고 오세요. 자, 복사하셨으면은 이 저장 다운로드가 하려면은 왜 됐네? 어머, 안 됐는데? 로그인도 안 했는데? 혹시 선생님 이거 되세요? 네, 잘못 알았나? 이미지 다운로드 되세요? 안 되세요? 이제 예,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이게 원래는 로그인 해야지 다운로드가 나오는 건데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자, 붙여넣으면 여러분들 요렇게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죠? 그러면은 이제 프롬프트를 쓰시면 돼요. 자, 뭐라고 쓰냐면은 본 첨부한 이미지를 분석해줘 라고 해볼게요. 첨부한 이미지를 분석해줘 라고 하겠습니다. <coughs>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첨부한 이미지가 여러분들 요렇게 분석이 완료가 됐을 거예요. 그쵸? 분석 완료됐죠? 그러면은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본 내용으로 요거 제가 하고 저 톡에다 적어 드릴게요. 본 내용으로 첨부된 이미지는 저작권이 있는 이미지야. 그래서 첨부한 이미지의 특색은 살리되 저작권은 피해서 신년 카드를 만들려고 합니다. 비율은 1대1이고요. 다시 분석해서 어떻게 디자인을 할지 그리고 어떤 문구를 넣을지 다시 심도 있게 분석해 주세요. 자, 그리고 분석 시에는 COT 방법을 사용해 주세요 라고 할 거예요. 요거 제가 톡에다 넣어 드릴 거고요. 좀 깁니다. 그리고 크게 다시 써 드릴게요. 자, 저는 멍청한 짓을 했네요. 얘가. 선생님들도 이미지를 만들었나요? 이게 오류가 첨부된 이미지가 있을 경우에 이렇게 디자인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선생님들 끝에다가 반드시 글로 작성해 주세요라고 여러분들 추가해서 다시 쓰시면은 얘가 나노바나나가 안 떠야 돼요. 얘가 지금 얘 약간 그 이미지를 첨부하면 좀 오류가 그런 게 좀 생겨요. 얘가. 그래서 저는 이것 때문에 되게 좀 짜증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사고 모드 한 다음에 요거를 여러분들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 넣어서 하잖아요. 그럼 얘는 여기 사고 모드에서는 분석이라고 해가지고 자, 보시면은 요렇게 지가 뭔가 분석을 하죠. 우리 이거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요거 DeepL로 볼 수 있잖아요. 자, DeepL로 좀 제가 봐드릴게요. DeepL도 안 뜨네. 아이고. 여기 보면은 지금 자기는 요 카드를 갖고 분석을 하고 있다라는 게 나오고요. Refine Designs. 근데 이거는 저기 요 여러 가지를 좀 분석해 가지고 디자인 분석해서 다르게 만들라 이런 식으로 지금 얘가 그 분석을 하고 있어요. 아, 이것도 안 뜨네. 아, 그러니까 얘는 여러분들 뭐가 좋은 점이냐면은 여기 보면은 현재 다양한 변형을 검토하고 있으며 레이아웃도 변형 검토하고 있고 copyright도 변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질문하면 얘는 생각을 해서 만들어줘요, 선생님들. 질문도 훨씬 더 저기 풍요롭게 만들어주거든요. 아, 얘 또 그러네. 아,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작권 문제를 고려하여 원본의 단아하고 기품 있는 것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선생님들. 그래가지고 얘가 쭉 어떻게 어떻게 디자인한다라고 쭉 나왔죠, 선생님들. 어우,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한번 더 요청을 할게요. 그러면은 첨부된 이미지를 저작권을 피해서 다시 생성해 주되 글은 모두 빼고 디자인만 다시 생성해 줘. 재해석인 거지, 재해석인 거지, 재해석인 거지. 새롭게 창조는 말아라. 저작권을 피하는 만큼만 변경해줘 라고 할 거예요, 선생님들. 요 말씀 이해되셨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좀 쓴 걸 보니까 얘가 좀 너무 재해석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재해석을 좀 덜하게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얘는 제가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뭐를 켜야 돼요? 생성을 하기를 누르시는 거예요. 예, 그러고 해보세요. 자, 선생님들 보시면 원래 이거였어요. 근데 저는 재해석을 했더니 이렇게 나왔거든요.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내려 먼저 봤고요. 요거는 아까 핀터레스트를 봐야 되겠, 핀터레스트 거 내려 받았으니까 좀 볼게요. 그리고 요거예요. 어때요? 이거는 재해석이 아니고 거의 트레이싱인데?
알겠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도와드릴게요.
아, 오늘 난리도 아니다. 자, 지금 이거는 변호사한테 받을 것 같은데요, 편지를요. 이 정도면은 선생님들은 어떠세요? 비슷해요? 이게 원래 빠른 모드로 하면 이런 문제가 좀 생겨요. 그래서 다르시죠? 여기서 그러면은 제가 한 번 더 뭔 얘기를 하냐면 여기서 예, 지금 그래도 너무 똑같잖아. 이건 저작권의 위배가 될 수 있으니 말의 방향, 위치, 크기 등도 같이 고려해서 다시 생성해줘 라고 할게요. 카톡 지금 제가 드린 거 있잖아요, 선생님. 그거를 그냥 복사해서 붙여 드세요. 저기 다시 쓰실 필요 없어요, 선생님들. 카톡 지금 없는 분들만 치시고요. 가급적이면 선생님 다음 시간부터는 꼭 카톡 로그인을 해주세요. 안 되시면은 저기 수업 전에 저한테 말씀을 주시면은요, 제가 바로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붙였어요? 왜? 자, 말위치만 바뀌었는데 여전히 스트레스 받네요. 그냥 지금 시간이 너무 지체돼서 요거로 좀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얘를요, 마지막으로 자, 이미지 만든 거를요, 선생님들 얘를 실제로 쓰지 않을 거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틀 거예요. 어떻게 틀 거냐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들 이미지 X 이거 누르시고요. 여기 거 마지막으로 생성된 거 있으시죠? 걔를 복사하신 다음에 갖다 붙이세요. 붙이실 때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은요, 얘를 누르면은요, 클립보드에 복사됨이라고 뜨죠? 그거 뜨기 전에 붙이시면은 선생님들 안 붙어요. 예, 이러고 바로 붙이면은 안 붙어요. 그래서 하고 보드 복사됨 한 다음에 하셔야지 붙어요. 자, 여러 번 하면은 문제는 없지만, 자, 이거를 여러분들 여기다 뭐라 할 거냐면은요, 얘를 프롬프트로 작성해 달라고 할 거예요. 첨부된 이미지를 프롬프트로 작성해줘. 근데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프롬프트로 작성 안 하고 뭐를 한다? 얘가 또 이미지를 생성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그냥 프롬프트로 글로만 이런 걸 강조해서 써주세요. 첨부한 이미지를 분석해서 프롬프트로 글로만 정확하게 작성해줘 라고. 예, 여기 지금 톡에도 붙여드렸으니까 복사해서 쓰세요. 톡에 붙여드렸으니까 복사해서 쓰세요. 자, 프롬프트로 쓰라고 그랬더니 웬 분석을 하고 있네. 저기, 아우, 말 되게 안 듣네 오늘. 아, 영어 프롬프트로 다시 작성해 주세요. 이게 빠른 모드 아니고 여러분들 사고 모드에서는 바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요렇게 나오셨어요? 예, 그러면 얘를 여러분들 딴 거는 복사하지 마시고 여기만 여러분들 복사하셔가지고요. 요렇게 복사하신 다음에 아예 새 창을 여세요. 지금 왜 그런지 아시겠어요? 나노바나나는 뭐를 기억한다고 했죠? 문맥을 기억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예 재창조할 거니까 새 창을 여셔가지고 아예 여기서 이미지 누르시고 그 다음에 만드시면은 얘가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게 비율 같은 거가 적혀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많이 재해석이 됐어요. 저는 이 정도면은 아까 거의 어떤 그 레이아웃을 갖고 오면서 재해석이 어느 정도 됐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어떤 케이스냐면은 우리 앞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재해석 할 필요 없이 되게 잘 나왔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럴 경우에 여러분들 굳이 저처럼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솔직히 아까 잡혀가요. 그러면은 제 거 아까 나온 거 있잖아요. 요거 재해석 하기 전에 요거는 요거까지는 어느 정도 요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는 괜찮은데 아까 요 정도는 잡혀갈 정도였어요, 지금. 그래서 저는 좀 재해석을 많이 한 거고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들 이제 재해석해서 이제 한글로 나와도 돼요, 선생님들. 한글로 나와도 상관없어요. 우선은 이미지를 뽑으시면 되는 거니까 이미지만 뽑으시면 돼요. 예, 그래서 요렇게 이미지가 나오신 거를 여러분들 이렇게 이미지 나오셨어요? 네, 그러면 요것도 여러분들 내려 받으세요. 내려 받으셨으면 선생님, 내려 받으셨죠? 그러면은 선생님들이 이제 새 채팅을 다시 여세요. 오늘 거는 좀 창도 왔다 갔다 오다 보니까 이게 좀 쉽지가 않아요, 선생님들. 자, 새 채팅 여셨죠? 자, 그러면은 빠른 모드를 여러분들 무슨 모드로 바꿀 거냐면은요, 사고 모드로 바꿀 거예요. 잘하셨어요, 선생님. 사고 모드로 바꿀 겁니다. 사고 모드로. 그래서 선생님 내려 받으셨죠? 이미지 만들기 누르시고요. 아예 처음부터 이미지 만들기 누르세요. 그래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첨부해서 아까 내려받으신 거 있죠? 요거를 요렇게 누를 겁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그러시면은 요거 좀 선생님도 어려운 거 맞아요. 오늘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 그래서 선생님들 여기서 비율을 결정을 하셔야 돼요. 나는 9대 16이 좋다 하셔서 9대 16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3대 4 정도면은 약간 짧아요. 인스타 최대, 요즘은 인스타가 3대 4로 올리거든요. 인스타에도 같이 올리실 거면 3대 4 비율로 해달라고 하시면 돼요. 작년까지는 4대 5가 기준이었는데 올해부터는 3대 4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 인스타 기준으로 3대 4, 1대 1 아니면은 아예 유튜브까지 뭐 이렇게 유튜브용으로 하시려면 9대 16까지 됩니다. 저는 3대 4로 할게요. 자, 비율은 3대 4. 이게 여러분들 왜 가능하죠? 사고 모드라서 가능한 거예요. 근데 빠른 모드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쓰고 싶은 말 있죠? 그거를 저기 쓰시면 돼요. 뭐 위에는 뭐뭐 적어주고 그냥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근데 저기 우리 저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여기 있잖아요. 선생님, 천 선생님 여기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여기다가 글을 써달라면은 겹치겠죠. 그래서 천 선생님은 아래에다 해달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기 이미지에 맞춰서 하셔야 됩니다. 저는 상단에는 빅 폰트로 2026 병오년 근하신년, 그리고 하단에는 새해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김충효 올림이라고 알아서 어울리는 레이아웃을 정하고 글꼴도 이 디자인에 어울리는 글꼴로 적어줘. 자, 제가 다 알아서라고 했죠. 왜 알아서가 됐죠, 선생님들? 사고 모드라서 그런 거예요. 자, 요것도 톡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고 선생님들 실행하시면 바로 나노바나나로 나와요. 자, 요거 나노바나나 프로가 좋은 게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Adapting New Design 해가지고 얘가 어디다가 붙여라, 그리고 디자인을 재해석해라, 뭐 이런 것들도 나올 거란 말이에요, 선생님들. 그렇다 보니까 오늘 하는 거는 좀 조금 난이도가 있지만은 보통은 나노바나나 프로로는 여러분들 요렇게들 하세요. 자, 이렇게 나왔어요. 글자 안 틀리죠? 물론 이게 딱 지금 레이아웃이 밑에 게 좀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저는요. 그래서 올라갔으면 좋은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유료를 쓰니까 밑에 거 올려줘 이러면은 여러분들 얘가 스스로 고쳐준단 말이에요. 근데 선생님들은 지금 유료를 쓰시지 않잖아요. 기회가 딱 세네 번밖에 안 남았어요.